네, 미리 말씀드릴게요. 이 덱은 쓰레기입니다. 맞추는 것보다는 그냥 보고 넘기는 걸 추, 추천드립니다. 이 덱은 약해요. 이거 보고 맞추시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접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편꿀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제왕이고요. 제왕 같은 경우는 아마 두 가지로 나뉠 거예요. 엑스트라를 쓰는 제왕과 엑스트라를 안 쓰는 제왕. 뭐 각각의 장단, 장단점이 있겠죠. 엑스트라 쓰면은 뭐 그만큼의 나올 수 있는 카드가 여러 가지 생기는 것이고, 뭐 쓴다고 하면은 에스알 넣을 수 있고요. 브릴리언트 퓨전 넣을 수 있고요. 뭐 그런 제왕도 옛날에도 많았으니까 뭐 그래가지고 엑스트라 써가지고 그 엑스트라로 뭐 인스턴트 퓨전 같은 것도 해가지고 재물 같은 소재를 만들겠다라고 하면은 그건 그건의 장점이에요. 근데 제가 쓰는 노액트 제왕은 한 가지만 보는 거죠. 진지한 영역. 이거 자기가 엑스트라가 영 장이고 자기 필드에만 재물 소환된 몬스터가 있으면은 상대의 엑스트라를 봉인할 수 있다. 이거 하나 믿고 하는 거라서 저는 근데 엑스트라 쓰는 것보다는 이게 더 낫다고 봐요. 이게 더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네, 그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소개드릴 영상은 노액트 제왕이고요. 어, 이 카드를 왜 넣었는지는 나중에 차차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우선 몬스터의 종류랑 숫자랑 뭐 기타 등등. 네, 몬스터 먼저 소개드릴게요. 이데아, 에이도스. 이거는 뭐 다른 사람 다 알잖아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숫자는 사람마다 취향이 있어요. 저도 옛날 같은 경우는 이데아 두 장 넣었어요. 에이도스 세 장 넣고. 왜냐면은 이데아의 장점은 소환 성공 시 에이도스를 되게 특수할 수 있다는 건데, 패트에 너무 세가지고 벨러도 맞을 수 있고 우라도 맞을 수 있고 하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벨러 맞은 순간 그 순간 일반소환 끝나거든요. 차라리 그냥 에이도스 같은 경우는 벨러는 아프지만 우라 같은 경우는 맞을 일도 없고, 얘는 소환 성공 시 한 번 더 일반 소환할 수 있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데아는 보통 제외된 마음 서치하는 거 말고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으니까 차라리 이데아를 적게 넣고 에이도스를 많이 넣어가지고 그냥 에이도스 처음에 잡혀가지고 안전하게 가자라는 게 우선이었고, 근데 지금은 뭐 어쩌다 보니 이데아가 또 세장이 됐네요. 이거에 대한 숫자 차이는 뭐 사람 마음일 거라 생각해요.
네, 아이템 세 장. 이거는 뭐 수정할 게 없죠. 다른 사람 세우면 되고 이건 패스하고요. 자, 번개장 자보도그 한 장 넣었습니다. 재미로 넣었어요. 그냥 엑스트라를 파괴하기 위해서 상대 거. 자보 같은 경우는 자기 엑스트라는 영 장에서 효과 발동할 수 있고요. 뭐 소환하고 파괴하는 건 한, 한 가지밖에 없죠. 소환하고 특수하겠죠. 뭐 여기 뭐 제왕 영역 있든 없든 뭐 내 알 바 아니고, 이렇게 두 개의 제물로 자보가 나옵니다. 그럼 자보 효과로 카드 한 장 파괴하겠죠. 이때 파괴한 카드가 빛속성 몬스터였으면은 이 카드 레벨, 그러니까 그 카드 레벨 또는 랭크 이하의 수만큼 상대 엑스트라에 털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서 터는 거는 상대가 자기가 터는 건데, 얘가 만약에 자기 빛속성 몬스터를 제목 맞추고 나왔으면요, 그 터는 걸 제가 결정할 수가 있어요. 상대는 보통 자기한테 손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뭐 아무거나 털 텐데, 뭐 제가 고른다고 하면은 뭐 여기 뭐 테, 테라나이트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엑스트라를 제가 원하는 대로 털 수가 있다. 그래서 상대를 괴롭힐 수가 있다가 장점이고요. 에레도스 한 장 넣었습니다. 얘도 효과가 소환 성공 시는 필드나 패를 한 장, 필드 한 장, 패, 묘지 카드 한 장을 대고 돌린다는 건데, 뭐 패 한 장 터는 거는 뭐 좋은 거라고 하는데, 그게 그걸 덱 맨 위로 올린다고 하면은 바람장 라이저랑 비슷한 효과가 가지고 좋긴 한데, 덱을 그냥 돌려, 돌리는 거라서 상대 패를 오히려 순환시킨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이게 좋다고는 할 수 없어가지고 저는 한 장 정도만 넣었어요. 마제스티 데블 세 장 넣었습니다. 어, 이거는 솔직히 본인 취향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얘가 수벽 이천사백, 수벽, 공격 이천사백, 수벽 천이어가지고 제왕 마음에 뭐 시몬, 시몬이랑 같이 쓰기 좋고, 그리고 크리, 크라이스 빛의 양이랑 마제스티 데블이랑 이걸 왜 쟤는 사이드고 이걸 성공이라 하면은 이거 솔직히 취향 차이라고 하는데, 전 차라리 얘가 낫다고 봐요. 왜냐면 성공을 제가 성공했을 경우 저희가 뭐 상대를 압박을 해야 되는데, 아까도 봤듯이 이때는 패트랩도 없고요. 그래서 뭐 견제할 수 있는 함정 카드도 없기 때문에 몬스터만 상대해야 되는데, 크라이스 같은 경우는 파괴하는 효과는 좋지만 후공해야 되고, 성공했을 경우 기본적으로 자기 자신도 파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러면은 제 필드도 비게 돼요. 반면에 마제스티 데블은 이 카드가 필드에 암흑시 존재하면 서로 몬스터 효과 발동할 수 없다는 락을 걸 수 있기 때문에 성공이면은 마제스티 데블 좋다, 좋다고 보고요. 후공이라고 하면은 뭐 그게 좀은 안타깝긴 하겠지만 뭐 뭐 어쨌거나 우선은 우리는 항상 가위바위보 싸움으로 성공을 잡는다고 가정하잖아요. 그래서 성공 때 어떻게든 락을 걸자 해가지고 좋은 게 마제스티 데블이다. 물론 단점은 있습니다. 마제스티 데블이 있으면요, 저도 몬스터가 못 씁니다. 패트에만 못 쓰는 게 아니고 패에 존재하는 얘, 얘도 못 써요. 얘는 자기 필드에 재물소환된 몬스터가 있으면은 자신 묘지에 제왕 마법 한 장 제외하는 것을 상대 턴에 어드밴스 소환할 수 있다는데 얘가 있기 때문에 얘도 못 써요. 그게 단점이긴 하지만은 그래서 공격 이천사백이면은 웬만하면 무한포용 맞지 않는 이상은 락 걸긴 정말 좋은 몬스터거든요. 그래서 세 장 넣었습니다. 크라이스는 뭐 다음 턴에 제가 후공이라고 하면은 그때 사이드 교체하시면 되고, 네, 몬스터는 이 정도까지 하고요. 그 다음은 어, 하급 몬스터, 어태커, 용병입니다. 판크라는 뭐 다들 아시잖아요. 상대 필드 몬스터가 더 많으면은 특수가 가능하고, 얘는 뭐 그냥 어택하고 뭐 파괴 효과도 쓸 수 있고 특수 소환이기 때문에 제외 용도도 쓸 수 있고 좋은 몬스터 생각해요. 번개왕은 그냥 재미로, 네, 재미로 나왔어요. 그냥 넣을 거 없더라고. 좀 어떻게든 상대 압박하고 싶은데 그냥 넣을 거 없어 넣었어요. 근데 얘가 계속 필드에 있다고 하면은 저도 서치를 못하기 때문에 그건 좀 단점이긴 하지만은 그냥 재미로 넣었습니다. 네, 다음은 마법카드 경우입니다. 마법카드는 제왕, 근데 기본적으로 제왕 몬스터, 마법 함정 비율이 다 고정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얼마큼 넣는지 안 넣는지 그거는 취향 차이고, 그냥 뭐 저는 이 정도 넣는다고만 알려주시면 돼요. 네, 나머지 뭐 다들 아시잖아요. 액트 봉인, 패순환, 서치, 상대 몬스터 제물. 음. 제물 소환 성공 시 덱에서 다른 제왕 몬스터 서치할 수 있다. 음. 지명자, 패트랩 견제 아니면 상대 뮤직 카드는 제외, 뭐 그거 전제. 증원, 여기서는 한 개밖에 없습니다. 얘가 전사거든요. 얘를 서치하기 위함이에요. 뭐 원포원도 할 수 있겠죠. 근데 원포원 같은 경우는 패에 몬스터 한 장을 버려야 된다는 코스트가 아플 수도 있고, 증원 같은 경우는 우라라 막혀도 그냥 증원만 먹히는 거지만, 원포원 같은 경우는 패 몬스터도 소모하면서 우라에 막히면 총 두 장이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원포원은 취향, 넣고 싶으시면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제왕의 동기, 그냥 사이클론이에요. 자기 필드에 재물소환된 몬스터가 있으면은 뒷면 표시의 카드를 마음을 파괴할 수 있다는데, 저걸 왜 넣냐고 하시면요, 어, 보통 그 재물 보통 아이템 같은 경우는 소환 성공 시 덱에서 제왕 마음 두 장을 묶고 덱 특수를 하는 건데, 보통 다 여기서 이거를 묻으시죠. 이거 아니면은 범신, 이렇게 두 개 묻으시는데, 이렇게 안 하고 만약에 이거랑 동기를 묻는다고 하면요, 묘지에서 토큰으로 나올 수 있지만은 제왕의 동기 같은 경우는 묘지에서 제왕 마음을 한 장 제외하면요, 아, 그러니까 동기랑 제왕 마음 같이 한 장 제외하면은 뒷면푸시 사이클론을 쓸 수 있어요. 묘지에서도. 사이클론을, 그러니까 이 덱의 마음 제거는 깃털이 전부한데, 깃털이 만약에 막혔다고 하면은 상대 필드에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요, 정확히. 그 뒷면푸시 마음이. 그래서 그 뒷면푸시 마음 제거하는 데는 동기는 좋다고 생각한다. 그래서 사이드에도 두 장 넣었고요. 뭐 범신 제-, 묻으셔가지고 그냥 패순환 하겠다 하시면 뭐 그거는 뭐 본인 마음이시고, 저는 그냥 상대가 마음을 좀 많이 쓴다 하면은 그 카드 견제하기 위해서 동기는 좋은 카드다. 그래가지고 한 장 정도 넣었습니다. 그리고 제왕의 시몬 같은 경우가 아니구나. 오케이. 네, 그렇게 해가지고 동기는 한 장 정도 넣었고요. 빼실 분은 빼셔도 돼요. 마지막은 함정입니다. 근데 함정이라고 해봤자 이 비율은 거의 똑같죠. 얼마큼 넣는지는 거의 똑같다고 생각해요. 메타버스 괜찮은 함정이에요. 원래 마종동이 있으시면 마종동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보통 상대의, 약간 자기가 필드업이 잡혀야 상대 엑스트라를 봉인하는 건데, 안 잡히는 경우라고 하면은 메타버스 발동해가지고 상대가 엑스트라 소환할 것 같은 타이밍에 발동시키면은 상대 엑스트라를 봉인할 수 있으니까 메타버스가 타이밍 잡기에는 괜찮은 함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해서 제왕 카드니까 한 장 넣었고, 네, 여기까지가 제왕 덱 소개였고요. 사이드는 뭐 그냥 넣었습니다. 취향으로. 네, 끝이에요. 아무 의미 없어요. 제왕 덱에 돈을 투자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내 사이드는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냥 있는 거 뒤져 넣었어요. 네, 여기까지가 제왕 덱 소개였고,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세요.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왕은 많이 약한 종이가, 종이 뭉치입니다. 이거를 보고 뭐 감명 깊어서 맞추시겠다 하시면 말리진 않겠는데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 덱은 진짜 패가 잘 말려요. 다른 덱들이 패 말린다 패 말린다 하는 거 수준에 곱하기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정말 잘 말려요. 그래서 저는 감히 추천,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